저희는 장재호 선수 경기 중계를 해드렸도록. 장재호와 지윤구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장재호 형.
굉장히 당연 돋는 얘기네요.
<laughs> 경기 보겠습니다.
<laughs> 네.
WCG 2010 한국 예선전이죠. 지윤구 선수와 장재호 선수의 경기.
네.
전장은 트위스티드 메도우로 경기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지역 파란색 언데드 지윤구 선수의 7시 진영인데 사이콜 빌드 해주고 있는 지윤구 선수고, 그다음 5시 빨간색 나이트 엘프 위메이드 폭스의 노진욱 선수에게 5패를 안겨준, 네, 장재호 선수죠.
그렇습니다. 팀원이라도 자비가 없어요.
네. 나엘만 보면은 장재호라고 말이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엄청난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만큼 그게 바로 존재감이거든요.
아, 정말 강한 존재감. 뭔가 이렇게 나엘 하고 있으면 왠지 장재호?
예.
예.
저도 그랬어요.
아, 그런가요?
저도. 예.
언제요?
그러니까 제가 그 국가대표를 촬영을 하는데 거기에 위메드 선수가 나왔는데 자꾸 다른 선수들 경기인데 아, 장재호 선수가 이랬어요.
네네.
장재호 선수 아, 이러면 안 되죠. <laughs> 그 존재감 때문에 자꾸 중계도 워낙 많이 했으니까 장재호 선수 경기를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laughs> 예, 아. 이 선수가 지윤구 선수죠? 네, 지윤구 선수.
네, 지윤구 선수, 아트 오브 언데드 체리 디스트로이 유 선수죠.
네네. 그렇죠. 예, 지윤구 선수. 지윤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빌리브 선수, 유원석 선수와 그다음에 지윤구 선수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지윤구 선수는 굉장히 좀 완성형에 가까운 경기 플레이 스타일을 좀 추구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안정적이고. 근데 유원석 선수는 좀 공격적이고 좀 올인성 전략들을 좀 추구하는 편인데, 지금 지윤구 선수가 또 장재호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네. 네.
그래서 네.
기대돼요. 특히 언데드전, 아니, 그러니까 장재호 선수가 언데드전을 잘하기도 합니다만, 이 지윤구 선수도 나이트 엘프전을 잘해요.
네네. 그렇죠.
예, 잘합니다.
예.
특히나 순간적인 영웅키를 강하기 때문에 아무리 워든을 장재호 선수가 쓴다고 하더라도 어떤 그 순삭은 피할 수 없을 수도 있거든요.
정말 예전 얼마 전 경기였죠. 지윤구 선수가 전 박준 선수랑 경기한 거 보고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노바 코일 타이밍이 거의 1, 2단위, 그러니까 5단위 정도의 뭔가 이렇게 그냥 노바 코일이 맥댐으로 들어가면은 죽을 수 있는 그 정도로 데미지를 많이 주기 때문에, 아, 이거 굴 하나 끊기나요?
네. 구울 계속 오죠?
네, 굴이 계속 옵니다.
데스나이트가 왔고요.
예, 아래쪽에서 왔고,
자, 위습 코일. 슉! 코일 디포.
에, 굴, 굴 살리는 쪽으로.
아, 구를 살리네요.
이건, 예, 못하죠?
자, 일단 워사냥 실패했고요. 워가 터집니다. 워 공격하면 워가 터지죠, 그냥.
오, 아슬아슬하게, 예, 정말 아슬아슬하게 지켰고,
Creep이 도망가네요.
이야, 지윤구 선수. 이러면 예.
거기다가 포탈 팔았죠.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실제 예, 상대가 Warden이라면 사실 포탈 파는 건 좀 도박이거든요.
예. 웬만하면은 Warden 보고서, 예, 안 팔죠, 잘.
왜냐면 영웅이 죽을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확실히 지금 힘을 주겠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구울이 왜 이러고 있나요?
놀죠?
지윤구 선수, 아, 예.
반상회, 아.
나무도 없기 때문에 구울들이 이러고 놀고 있을 때가 아니었는데, 상점 취소였나요?
네.
문엘 취소. 그래도 장재호 선수 워 지켰어요.
네.
예.
그러나 뭐 Warden의 레벨이 많이 올라간 게 아닌데다가 실상 그 또 Abolish Magic으로 강력하게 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사실 있거든요.
네네네.
그 해골 완드로 딱 세웠을 경우에 그런 것도 Abolish 해주면 좋은데, 아니면 영웅 체력도 좀 채워주면서 문해 관리도 좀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만 어찌 됐건 간에 지금은 좀 아쉽네요.
네. 네.
저쪽 사냥 못한 건 말이죠.
그래도 Warden이 구울 두 기 잡으면서 1레벨 중반까지는 찍긴 찍었는데, 아, 장재호 선수 아직 홀업도 못했네요.
지금 위쪽에 건물 지었죠. 미니맵 보면.
아, 네.
네.
꼭 그렇게 지적을 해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굉장히 좋네요. 지금 채팅을 좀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채팅이 없으면 중계를 못해요.
네. 아, 사람의 관심이 필요해요. 원래 관심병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네. 아니요, 채팅에서 가르쳐 주시거든요.
<laughs>
<laughs> 네. 어쨌든 Warden으로 잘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코일, 아,
야, 이거 체력 없는 아처를 돌려주면서 Warden과 나머지 아처로 점사해주면서 순간적으로 또 Wisp 튀어나와서 어떤 뭐 deto를 해줄 수 있을 만한 타이밍 때 또 detour 해줄 수 있게끔 또 만들어주면서 여러 가지 다해요.
네. 아, 할 거 다 하고 있어요.
와, 아처 살리고 뭐
아니, 지윤구 선수의 더 압박이 강력하게 느껴졌는데,
디토 데스나이트, 와, 경험치 제로 level up.
Warden은 2레벨을 찍습니다.
이게 워사냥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거는 순전히 저것만 잡고 구울만 잡고 up한 거거든요.
그렇죠.
구울에다가 에콜에다가 저 어쨌든 언데드 병력 잡고 올린 거예요.
Acolyte 한 개, 해골. 그렇죠. 야, 이게 다이렉트로 워 따로 사냥시키고 Warden은 Death Knight 쫓아가고
이야, 이거 스부.
딱딱딱 떨어지는데요. 이게 실패한 게 아니라 지금 하려고 한 것처럼 꼭.
예.
예, 아, 아처 워 사냥 마무리 짓고 Warden 이러면 거의 2레벨 중반 찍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사냥하면은 3레벨 찍습니다.
야, 이야, 이거 뭐
빠르게.
상대 이제 사냥 시작할까 말까 하고 있는데
예. 지윤구 선수 다시 한번 구울들이랑 가는데 4기밖에 없어요. 5기.
중립사죠?
나가시치 나올까요?
나가시 위치도 괜찮고,
네네네. 보통은 나엘전에 나가시, 아, 근데 인구수가 막혀있네요, 지윤구 선수. 예, 이제 뚫렸죠.
이거 인구수 뚫렸죠?
예. 나가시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곡소리가 죄송합니다만 절로 납니다.
<laughs> 아이고. 예. Undead.
아이디는 Art of Undead거든요.
네.
아, 아이고 of Undead로 바꿔야 될란가요, 이거?
아, 아이고 undead.
네.
아이고 of undead. 괜찮네요.
아, 이걸로 막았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위쪽에서 사냥 가져가고 Warden 3레벨 찍습니다.
Wisp.
몰래 몰래.
왜 이렇게 빠른가요? Warden 3레벨.
아, 3레벨!
나온 아이템.
Intelligence Mat!
무적 potion.
무적 potion! 이러면 나가시 위치 위험해요!
Healing potion 넘겨주긴 해도 Warden은 무적 potion 있거든요.
힐스 안 돼요, 이거.
무적 potion.
무포가 뿅!
그렇죠.
나가시 위치! 준스.
으아. <laughs> 예, 아. 아천 또 다 살립니다.
아, 정말 Art of Undead인데 나름은 Art of Undead인데 일부러 콜타이밍 벗!
아이고, undead.
아, 일부러 취소!
예.
아. <laughs> 그래도 아이고 of Undead죠. 네.
예, 아이고, undead. 예.
힘듭니다. 아, 장재호를 상대로 진짜 힘드네요.
이 아처들이 다 살았어요.
아, 이게 바로 Art of Night Elf거든요.
그렇죠. 야, 근데 이 아이디로 신청을 했나 보죠, 지윤구 선수가?
네. 아, 이게 지윤구 선수는 항상 Art of Undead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예전부터.
아, 그 WCG 때는, 네.
왠지는 모르겠어요. 예.
아, 구울 다 어디 갔나요?
죽었죠?
네.
<laughs> 소울 소사이어티에 갔어요.
예.
예.
아, 정말 아이고가 절로 나오네요.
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기회가 있습니다. 지윤구 선수.
아, 데스나이트 아직 레벨이.
<laughs> 예, 이제부터 찍으면 되는 거니까요.
설마 나가시 위치랑 레벨이 같나요? 그렇진 않겠죠? 경험치가 같네요. <laughs>
같네요. 예. 아, 그럼 같이 커야 되거든요. 굉장히 사이좋은 형제. Warden은 4레벨. 야, 문 Warden이네요, 또 오늘.
네, 자막도 좀 아쉬운 자막이 나왔어요.
또 오늘. 예.
Art of Undead인데 Art Found가 나왔나요?
예, Art found. 예.
괜찮, 뭐 예전에 뭐 찾았나 보죠?
예.
<laughs>
<laughs> 예, 지금은 좀 찾아야 될 때예요.
네. 네, 지금 좀 필요합니다. 지금 없으니까.
네.
아트가 안 보이니까.
예, 지금은 undead를 좀 찾아야 될 때죠.
네.
그리고 지윤구 선수가 아직까지는 그 굴디스, 굴핀드에다 destroyer를 좀 섞어주는 50 타이밍 한 번이 있긴 있어요.
네.
Lich orb 들고 나오는 거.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전에 좀 영웅 레벨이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요?
Lich Orb 들어,
Lich 아직 안 나왔죠?
네.
네, Lich가 orb를 들고 나와야 되는데 <laughs> 심지어 Lich를 뽑을 돈도 없네요, 아직까지는.
안타깝습니다. 뭔가 좀 힘을 좀 실어야 되는데 Dryad 나오고 나서부터는 컨트롤 더 힘들거든요.
네. 또 드디어 부부, 예, 사기 부부, <laughs> 부부 사기단 나왔어요.
팬더 짜응이 나왔죠.
이게 이름이
캐사기. 아, 그렇습니다.
캐사기라는 거죠. 예, 딱 느낌이 오죠?
그리고 상대방을 와이드하게 발라버리겠다.
그렇죠. 발라버리겠다.
아, 와이드 발리.
이름부터가 그렇죠.
캐사기인 것처럼 발라버리겠다.
예, 아주 이름부터가 좋아요.
와이드하게.
문워든의 장재호 선수 워든이거든요. 예, 장재호 선수, 그럼요.
그렇습니다. 이름이 받쳐주니까.
워든을 뽑으면 장재호 선수는 항상 문워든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본진, 지윤구 선수 그래도 사냥 열심히 해가면서 레벨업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서 경험치 체계라도 한번 나와야 될 텐데 말이죠.
경험치 책도 좋고.
오! 누가 나를 펠레라고 하는가? 여보세요?
<laughs> 3 찍었어요?
<laughs> 네, 사이트 3레벨 퀄스타.
어? 왜 아래도 3이지? 아, 2구나.
네.
몰아줬나 보네요.
경험치 책이 나와서 그래도 좀 같이 올라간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경험치 책이 나왔어도 그 전에 사냥한 게 있으니까, 예, 몰아줬죠, 한번.
아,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몰아줬네요. 경험치 책 하나만으로 그 풀 경험치 바가 다 차진 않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거, 그 파워책이죠?
예.
그거는 파워업 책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파워의 책.
예. 아하, 때리려다가.
아, 여기는 Warden 하나에 <laughs> 전 병력에 묶여있고.
그러나 후위 공격? 예, 잘못하다가 안 되니까.
쭉.
아처 잡히면 그래도 모르니까.
아, 근데 Warden 괴로워요. 어?
슬슬 리치가 나와줘야 되는데.
Warden? Warden?
Warden, Warden!
Warden? Warden? Warden! 아, 장재호!
아, 정말.
아, MC인고? 아, 실패.
아, MC모 한번 손해예요, 지금은.
예.
그리고.
아, 굴 다 어디 갔나요?
MC모 손해입니다. 아이고,
굴 어디 있어요?
아이고.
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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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더!
팬더 문엘뿅.
아, 전서!
오호, 오호.
아이템이 가득 차서 힐링 포션을 사 먹을 데가 없었어요.
어이, <laughs>
물론 뭐, Warden 잡힌 거보단 낫긴 한데.
네. 그래도 여기서 농성을 펼쳐줘. 아, 리치가 일단 오버 들고 왔어요.
오브 들고 왔습니다. 네.
자, 이제 생산 건물들 파괴를 시켜주면서 이렇게 되면 생산 건물들을 계속해서 파괴를 시켜주게 되면 뒷심이 좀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죠.
네네네. 지금 인구수는 그냥 병력만 봤을 때는 지윤구 선수가 나쁘지 않아요.
예, 낮이 또 됐고요.
문에 하나 가득 차있죠, 하나. 야, 근데 장재호 선수 시간 잘 버네요.
예.
팬더 나올 때까지 버티겠다는 거죠, 지금은.
어차피 근데 팬더 나올 때까지 버틸 수밖에 없어요.
예. 어우, 근데 은근히 이것도 좀 아슬아슬해 보입니다. Wisp 나오는 타이밍 좋아요.
예, 근데 Wisp 때문에 어차피 이거 버틸 수, Detonate! 아이고!
오, 예. 아, 코일.
코일 못 쓰게 순간 또, 아!
예, Wisp detonate 예술이네요.
그래도 Warden 위험합니다.
예, 워슨 코일만 한 번 있거든요.
예.
코일만 한 번 있어요.
순삭이거든요!
아, Warden, Warden!
Warden!
Healing potion.
오!
이게 뭔가요?
자, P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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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C!
댄스나이트! 댄스나이트! Healing potion!
PC! 오!
아, 미치겠네요. <laughs> 아, 팬더 이제 다 나왔어요, 또.
에.
와, 두 선수 다 컨트롤이.
일부러 저렇게.
<laughs>
아!
우리 간 보나요? 여보세요? 네, 아, 여기 지윤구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네. 그래서 fire. Lich만 닿으면 그냥 Obsidian Statue 때려주는 게 좋죠.
네, 그렇죠.
아직 그래도 경기는 모릅니다.
Warden 체력도 은근.
곰 나와야 되거든요, 사실 지금.
팬더도 또 위험해요. 팬더 보존.
예. 지금 스피릿 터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네.
코일 보고 보존.
아, 보존 스텝.
예.
네, Warden도 체력 관리 잘해야죠. 이제 힐링.
Demon, Death Knight가 지금 체력이
아직 있죠? 아직까지 있어요.
코일 쓸 수 있어요. 코일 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힐링 포션이 다 팔렸을 거거든요, 상점에서.
아직 경기 모릅니다. 아직 경기 몰라요. 자, 노바 조심, 노바 조심.
아직, 아, 안 보고 있어요.
아, 노바 조심, 노바 조심.
Rejuvenation.
리주!
네, 리주 바로 줬어요. 예.
아!
곰이 이제 두 번째 곰이 나오면 이건 팬더 거. 아, thank you.
그래도 코일 노바, 그래도 코일 노바, 그래도 코일 노바, 그래도 코일 노바!
그렇죠. 그렇죠. 아우.
노바가 왜 안 들어갔죠?
<laughs> 있죠.
노바 mana가 없었나요?
아직 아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부러 안 쓰나요?
예.
Death Knight mana 체크, Death Knight mana 체크, Death Knight!
테나. 아직 코일 많아 있어요.
어디
Warden 죽으면 몰라요.
안 돼요, 잡나요, 이거!
비스트 떴거든요. 팬더도 위험하고요.
자, 곰 때문에, 곰 때문에! 팬더 level up 했죠?
예, 팬더 3레벨.
자, Destroyer가 떴습니다, 그래도. 코일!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아, 근데 불한방이 정말 아프네요.
Obsidian Statue 없죠?
대나도 증발했어요.
대나가 죽었네요.
불한방에 대나가 아처랑 같이 은근히 타겟팅 해가면서.
자, 지금 Warden을 뽑을 수가 없죠?
없네요. 알타가 없어요.
지금 아래 altar 없나요? 아래 altar?
그러네요. 알타 없어요. 알타 없어요.
없어요.
알타 없어요.
사야 되거든요, Warden을.
근데
사려고 갔어요. 아, Rejuvenation에!
나갈 수 있지 전사. 아, 장재호.
아, 경기 다 잡을 줄 알았는데!
근데 팬더, 노바 만원 있거든요.
노바 mana는 있는데, 노바 mana는 있는데, 이거 잡을 수,
아, 불이 세나요?
아니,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팬더? 노바!
팬더!
팬더!
무대!
팬더! 아, 팬더 브레!
개사기 와이드 발라먹는 거죠.
아, 이게 진짜!
<laughs> 와,
아,
이게 뭔가요? 와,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아유, 발라 고루.
문엘도 Warden 샀어요.
<laughs>
돈 벌어서 남편이 또 사왔죠?
예, 아, 정말 고루고루 발라먹네요.
설마? 사냥? 아니 뭐 체력이,
뭐 불이 있잖아요. 술불.
아니 그래도
네네.
야, 장재호.
와, 쉬는 시간이 없어요.
예. 보통은 한번 재정비를 할 법도 한데 재정비는 언데드가 하고 있고요.
지금 저거 멀티한 건가요? 3시에?
아니죠, 워죠, 워.
뭔가요?
예, 그리고 여기 wisp이고.
우리 봤어요, 그리고.
예, 그래도 아직까지 모른다고 말하길래 그랬는데, 예.
아, 5레벨.
<laughs>
사냥도 깔끔하게.
아까 거기서 데스나이트가 안 죽었으면, 그렇죠.
안 죽었으면 이겼죠.
지윤구 선수가 이겼죠.
경기 잡았어요.
예. 와, 정말 피 말리는 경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아이템이 뭐가 나왔나요? 아이템? 저기서 소비 마스크가 나오던가요?
뭐, 아이템의 위치상으로는, 예, 그런 것 같고요.
네. 잠깐만요. 뭐가 나왔죠? 제가 정확히, 네.
소비 나온 거 맞죠?
저게 소비 마스크가, 예, 나온 것 같죠?
저쪽 지역하고,
네네. 아! 안 해, 안 해. <laughs> 안 해.
<laughs>
예, 아이.
아, 보내놓고, 여보 5레벨 찍어.
네. 아, 그렇죠.
아, 사랑이 약간 부족했어요.
조금 더 줬어야 되는데.
네.
조금 더 필요했는데 말이죠.
사랑이 부족했네요.
데스나이트도 뭐 꾸역꾸역 뭐 레벨업을 하긴 하는데,
데나가 아마 Unholy 이 스킬보다는 팩트를 찍는 것도 귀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윤구 선수, 예, 역시나.
네, Unholy 안 찍죠?
뭐, 지금 팩트를 찍어놓지 않더라도,
어차피 지금 아껴놓고.
예, 스킬을 아껴놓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냥 선수들이.
근데 이렇게 후반으로 넘어갔을 경우는 아끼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예, 찍어놓고, 예.
예. 자, 사랑을 주고 5레벨 찍었죠.
그렇죠.
보존 있나요? 혹시 팬더가?
둘 다 있네요.
아,
예. 장재호 선수가 보존 플레이를 안 할 선수가 아니거든요.
뒤로 밟혔어요, 거기다가.
아, 또 후위 공격 당하면은 여기서 GG 나올 수도 있습니다.
리치라도 있어야 되는데, 데몬한테 데스나이트 계속 피해 입죠? 불!
아, 이거 병력들 공격 제대로 못하고 팩트만 찍을 수 있어요.
돼요, 안 돼요?
아, 데스팩트 찍기 전에 전사.
아이고. 아이고, 이거 리치가 오기는 왔는데, Rejuvenation GG!
이러면, 예. 예, 아, 이렇게 돼서 정말 최고의 경기 나왔네요.
아.